오늘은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 이러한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부시 대통령이 상암 월드컵에서 수만 명이 모인 기독교인들 앞에 설교를 하고 간증을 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쳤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있는 풍산고등학교로 내려가서 학생들에게 특강을 하고 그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드렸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손을 들고 일어서서 대통령 아저씨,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랬을 때 부시 대통령은 좋은 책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아니, 책이 이렇게 많은데 어떤 책, 대통령 아저씨가 책을 하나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부시 대통령은 주저하지 않고 바로 그것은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이야말로 대통령을 대통령 되게 하고 나라를 나라 되게 하고 사업가를 사업가 되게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은 많은 풍산, 아, 그, 아, 고등학생들이, 예수 안 믿던 학생들이 신앙으로 돌아오고 성경을 열심히 읽는 놀라운 운동이 일어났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린 지난, 지난 주간 우리 민족이 지키는 어, 팔월 추석을 맞이해서 어, 삼 일 동안 쉬게 되었고 고향을, 친척들을, 친지들을 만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교회로서는 사랑하는 우리 박충만 집사님을 먼저 주님 품으로 돌려보내고 이제 주일날 찬양대도 많은 성도님들이 와서 입관 예배, 또 추석날 새벽에 발인 예배에도 이제 이대목동 병원 영안실에서 끝나고 한 차는 오고 또 벽제 가서 끝나고 한 차가 또 오고, 그리고 나서 우리 장로님 세 분 다 동참해서 여덟 분이 에, 유가족들과 함께 연천에 가서 안장을 시켜드리고 돌아왔습니다.
뉴스 그리고 방송에 나오는 이야기 가운데 들어보니까 이번 팔월 추석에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이 킬로그램가 쪘다, 삼 킬로그램가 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 목사는 이제 이 말씀을 선택하고 준비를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기근을, 기근을 보내고 먹을 것이 없어서 주림이 아니라 마실 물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하는 이 말씀에 초점을 맞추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중심에서 몇 가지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무한한 시간이라고 착각하지 말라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여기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나를 들으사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동쪽에서 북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떠나도 얻지 못하리니.
아멘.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기근을 보내신다고 말씀합니다. 먹을 양식이 없어서 주린 것이 아니고 마실 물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찾아 헤매지만 말씀을 듣지 못할 때가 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이 땅에 태어났고 성장하고 공부를 하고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나이가 들고 병들어 죽는 것이 우리 인생의 제한된 삶에 시간이 무한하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멈춰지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창세기 오 장에 나오는 므두셀라, 그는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욥, 동방의 의인이요, 참으로 신앙 좋은 사람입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의 종 욥을 보았느냐 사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룻밤 사이에 모든 재산을 잃었어요. 열 자녀를 잃었어요. 온몸에 병이 걸렸어요. 친구들이 위로하는 게 아니라 조롱합니다. 아내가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주하고 죽으라고 하고 떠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욥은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래서 욥기 사십이 장으로 넘어가 보면 하나님이 욥에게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갑절의 축복을 주십니다. 열 자녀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 백사십 년을 더 살고 죽었더라. 그러니까 무한한 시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어제보다 오늘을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내일보다도 현재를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 엉뚱하게 몸은 여기 나와 있는데 가스불에다 뭐 올려놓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거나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한 부자가 나옵니다. 그는 심중에 이르기를 농사가 잘 됐으니 어떻게 할까? 창고를 크게 짓고 가득 쌓아놨으니 내 영혼아 먹고 마셔라. 편히 쉬어라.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야. 내 생명을 걷어가면 이 많은 양식이 네 것이 되겠다. 우리는 열흘 살 줄은 알고 하루 죽을 줄은 모르는 거예요. 하몽은 십일홍이요 열흘 붉은 꽃이 없다는 말이에요. 오늘 중요한 것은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고 이 시간 온전히 주님만을 생각하며 말씀을 들어야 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을 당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아무리 헤매어도 말씀을 듣지 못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한한 시간이라고 착각하며 살지 말고 매 시간 매 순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태평양 바다에서 배 한 척이 여객선인데 그 암초에 부딪혀서 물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해는 졌어요. 근데 지나가던 배가 그 선장을 향해 소리를 지릅니다. 빨리 이 배에 옮겨 타도록 배전 위로 올라오라고 말하라. 근데 선장은 태연해요. 아, 괜찮습니다. 이 밤에 배에 옮겨 타다가 떨어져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내일 아침이면 됩니다. 내일 아침에 도와주십시오. 아침이 되었는데 배는 보이지도 않아요. 배에 탄 사람들과 함께 가라앉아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무한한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예수님 만나는 것도 지금이에요. 은혜 받는 것도 지금이에요. 성령 체험하는 것도 지금이에요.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 믿는 신앙인들로서 이 시간을 귀하게 여겨야 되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인도의 간디가 영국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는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하기 위해서 영국 교회들을 찾아간 거예요. 근데 그 당시 인도는 영국의 식민지예요. 그러니까 간디를 거들떠보지도 않는 거예요, 교회들이. 열 교회, 오십 교회, 백 교회 다 가봤지만 간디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는 존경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경멸한다. 우리가 새겨들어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는 존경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경멸한다. 그가 십억이 되는 인, 인도로 돌아갑니다.
만약에 간디가 영국 교회가 사랑으로 맞이하고 복음이 그 속에 들어갔다면 십억 인도 국민들에게 그런 지도자로서 많은 사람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었을 것을 많은 학자들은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한한 시간이 아니에요. 시간은 멈춰주질 않아요. 여러분과 내가 이 시간에 주님 만나고 이 시간에 은혜 받고 이 시간에 범죄했으면 회개함으로 용서받는 이러한 은혜를 체험하는, 그래서 무한한 시간이라고 착각 속에 살아가지 않는, 한 주일 동안도 이 말씀을 붙잡고 매 시간 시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삼보가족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인간의 조건을 의지하지 말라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여기 십삼 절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하여 쓰러지리라.
아멘. 여기 보세요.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비틀거리다 쓰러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촌의 모든 형편이 그렇지만 우리는 인간의 조건을 봐요. 그럼 보세요. 권력, 명예, 돈, 결혼 대상자들도 학벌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계산에 넣지 않습니까? 아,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겠죠. 그런데 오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분과 나에게 주는 것은 인간의 조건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라고 하는 교훈. 여러분, 사무엘상 십육 장에 가보면 사무엘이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무엘아, 예, 너 베들레헴으로 내려가 이제 이새 아들 가운데 기름을 부으라. 아니, 사울이 이 사실을 알면 저를 죽일 텐데요. 그러니까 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내려가되 소뿔에다 기름을 넣어가지고 내려가라. 베들레헴에 내려갔어. 그리고 이새와 아들들을 그 제사에 초청을 하고, 제사를 드리고 났는데 이새가 큰아들 이제 아비나답, 아, 키가 크고 멋있게 생겼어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 아비나답 둘째 아들을 오겠는데 뭐 마찬가지예요. 인간적으로 볼 땐 너무 괜찮아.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셋째 아들 삼마가 사무엘 앞에 왔어요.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아들이 다 지나간데 아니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습니다. 아들이 다냐? 아닙니다. 말째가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오기 전까지 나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 다윗이 왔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신약성경에서도 발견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조건을 의지하지 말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서 이 장에 보면 교회 안에 좋은 옷을 입고 가락지를 낀 여자가 들어왔어요. 남루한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안내하는 교인이 좋은 옷을 입고 가락지를 낀 여자에게 아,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그러나 허스름한 옷을 입은 사람에게 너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든지 네 맘대로 하라. 이것은 인간의 조건을 보고 사람을 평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이에요. 여러분, 지금도 그렇긴 합니다만 옛날에는 백인들이 흑인을 차별을 많이 했잖아요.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지나가다 교회에서 찬송 소리가 나니까 흑인 한 사람이 교회를 들어가려고 문 앞으로 다가가. 근데 안내하는 사람이 못 들어오게 하는 흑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장에 나와서 그 교회 마당에 나와서 혼자 서 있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이 이 사람에게 오더니 쫓겨났군요. 예, 그렇습니다. 당신도 쫓겨났습니까? 예, 내가 그 안에 있어야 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럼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흑인의 오른손을 목 쥐면서 나는 당신의 친구 예수예요.
예수님이 없는 교회 의미가 없잖아요. 오늘 예수님은 이 자리에 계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중요한 것은 여러분과 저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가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 그러므로 인간의 조건을 의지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여러분과 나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라고 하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한 주간 동안도 세상에 나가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누굴 만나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이오 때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일선 목사님이라고 사병에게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전도하고 그랬더니 이 사병이, 아니 목사님, 제가 이번 전투에만 나갔다 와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결단을 하겠습니다. 근데 싸우러 나가서 총에 맞아 죽었어. 기회가 놓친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내가 이 시간에 주님을 만나야 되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인간의 조건을 의지하지 말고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을, 말씀을, 교회를 가까이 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상의 유혹을 물리치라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여기 본문 십사 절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의 신들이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 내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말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거나 한 사람은 엎드려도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보세요. 여기 단도 나오고 브엘세바도 나옵니다만, 여러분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거든요. 아합이 이세벨을 이방 여인을 왕으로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세벨이 가져온 것이 아세라 목상, 바알신. 그래서 사마리아서부터 저 시골까지 바알신 아세라 목상을 세워놓게 된 거예요. 벌써 오래됐죠? 우리 단군 신전을 우리나라 면 단위, 리 단위까지 세우려고 정부가 같이 짝짝 융대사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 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저는 지금 있나 모르겠는데 목이동에 있는 그 양화초등학교 안에 단군 신전이 세워졌더랬어요. 그래서 우리 양천구의 목사님들이 우리 다 들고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서울 면 리까지 단군 신전을 세우려고 하는 음모가 아주 컸더랬다는 거예요. 바로 아합 이세벨과 함께 바알신 아세라 목상을 세워놨던 놨고 백성들을 그 우상에 절하게. 여러분, 솔로몬이 죽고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때 남왕국 유다 왕은 르호보암이지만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이었더라고요. 근데 절기 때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자꾸 올라가고 그러니 그러다 자신을 배신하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바로 이 금송아지가 애굽 종되었던 자리에서 해방시켜 인도한 것이다. 절하게 했던 것. 바로 이 단과 베델은 우상의 중심지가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에 절하게 했던 것이 여로보암의 악한 음모였어요. 여러분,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의 신들에게 절하고 우상숭배해요. 그리고 모압 여인들과 간음을 했어요. 하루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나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현대판 우상이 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권력을 더 사랑하면 권력이, 명예를 더 사랑하면 명예가, 자녀를 더 사랑하면 자녀가 우상이라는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우상을 물리치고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고 주님만을 믿는 우리 삼보가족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
우리가 언제든지 성경 읽고 말씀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이 바다에서 저 바다, 북에서 동, 아무리 찾아 헤매도 말씀을 듣지 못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무한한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한한 시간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간의 조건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의 유혹을 물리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 이 주님을 통하여 영생을 얻은 우리는 한 주일 동안 세상에 나가 살 텐데 무한한 시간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살아야 되겠고, 인간의 조건을 의지하지 말아야 되겠고, 우상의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 허락하여 주셔서 새벽 미명부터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지난 주간에는 우리 삼보가족으로 함께 신앙생활하던 고박주만 집사님을 부르셔서 이제 연천 납골당에 안장을 시켜드렸고, 남편을 아버지를 보낸 우리 숙자 집사님과 자녀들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삼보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